참 쉬운 곤충 이야기. 조용권은 출판사 자연과 생태에서 편집장으로 일하고 있다. 쓴 책으로는 곤충들아 고마워, 벌레만도 못하다고, 곤충 개념 도감 등이 있다. 참 쉬운 곤충 이야기에서 저자는 백칠십여 종의 곤충을 소개하고 직접 찍은 이백이십여 장의 사진을 보여준다. 곤충 사진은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알려주려는 내용에 맞는 사진을 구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메뚜기의 넓적다리 옆 몸통의 고막, 땅속에서 알을 정성껏 돌보는 집게벌레, 수정되지 않은 알을 낳는 누에나방, 겉날개 속에 부챗살처럼 퍼지는 속날개를 가진 메뚜기, 한겨울 썩은 참나무 속에서 겨울을 나는 애사슴벌레, 위장색인 뿔나비의 날개 등등 저자가 보여주는 사진만으로도 이 책을 추천한다. 쉽게 구할 수 없는 사진들이다. 저자는 곤충의 생김새와 행동이 어떻게 지금에 이르게 되었는지 설명하고 있다. 곤충들이 탈바꿈을 하는 것과 외골격의 관계, 외골격과 몸이 마디로 이루어진 이유, 잠자리와 하루살이가 날개를 접지 않은 이유, 변온동물과 환경 적응, 지구상에 큰 동물이 출현하게 된 배경 등 우리가 단편적으로 알고 있던 사실들을 서로 연결한다. 사실들의 관련성으로 낱개의 지식뿐 아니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틀을 갖출 수 있다. 인과관계를 생각함으로써 보다 분명한 이해로 이끈다. 저자는 아이들에게 정의 내리기 놀이를 권한다. 한 대상의 특성을 살펴 다른 것과의 차이로 정의를 내린다는 설명이다. 정의 내리기보다는 비교하기로 최근류 개념이 있어야 정의 내리기는 가능할 것이다. 일. 곤충 넌 누구니? 곤충은 살이 안쪽에 있고 그 바깥쪽을 뼈가 감싸. 이런 구조를 외골격이라고 해. 온몸을 뼈가 균일하게 덮고 있으니 이들에게는 중심뼈대라고 할 만한 척추가 없지. 그래서 이런 동물을 무척추 동물이라고 불러. 뼈가 살을 감싸든 살이 뼈를 감싸든 뼈와 살이 하는 역할은 같아. 몸의 형태를 유지하고 심장, 폐, 간, 장 같은 몸의 내부 기관을 보호해. 외골격 동물은 거추장스러운 갑옷처럼 몸을 움직이기가 불편했지. 그래서 머리, 가슴, 배, 허벅지, 종아리 등 움직일 때 꺾어야 될 곳들이 별도로 분리되어 마디가 되고 각 마디들이 연결된 거야. 몸이 마디로 이루어진 동물을 절지동물이라고 해. 절지동물은 살이 풍선처럼 부풀어지면 그대로인 뼈 안에 있을 수가 없어. 외골격을 터뜨리며 빠져나왔어. 바로 허물벗기야.
지구의 생명체는 바다에서 시작되었어. 식물이 맨 먼저 육지로 올라와 자리 잡기 시작했어. 처음 땅으로 올라온 동물은 게나 새우 같은 갑각류야. 절지동물 중에서 곤충은 몸이 머리, 가슴, 배의 세 부분으로 나뉘고 겹눈이 두 개, 홑눈이 세 개, 더듬이가 두 개 있으며 다리가 여섯 개, 날개가 네 장인 공통된 특징을 지녔어. 처음부터 곤충에게 날개가 있었던 것은 아니야. 식물이 크게 자라자 폴짝폴짝 뛰어 식물 사이를 옮겨 다니던 곤충이 바다 생활의 흔적이었던 아가미를 날개로 변화시키며 날기 시작했어. 날개가 여러 장인 게 비행에 걸리적거릴 때가 더 많았어. 곤충들은 대부분 날 때 날개를 한 쌍만 사용해. 딱정벌레는 애물단지인 날개 한 쌍을 덮개로 쓰고 파리는 평형 감각을 유지하는 기관으로 바꾸고 벌과 나방은 앞뒤 날개를 연결해 마치 날개가 한 장인 것처럼 움직이는 방법을 택해. 곤충에게는 천적이 거의 없었어. 공룡이 나타나기 일억 년이나 앞선 삼억 오천만 년 전 잠자리 화석의 길이는 칠십오 센티미터나 되었어. 곤충들은 어디든 재빨리 숨어들기에 적합하도록 몸을 더 작게 만들기 시작했어. 상황에 따라 날개를 착착 포개 접어 배 위에 바짝 붙이는 기술도 찾아냈어. 곤충들은 자연환경이 변할 때 그에 맞서 싸우기보다 적응하거나 피하는 방법을 택했어. 탈바꿈하며 주어진 상황에 맞춰 몸과 습성을 변화시킨 거지. 곤충은 맨 처음 알로 태어나 그 알에서 애벌레가 깨어나고 다시 번데기가 되었다가 날개 달린 어른벌레로 변해. 곤충은 주위 온도에 따라 체온이 변하는 변온동물이야. 곤충은 일생에서 애벌레로 사는 기간이 제일 길어. 가장 왕성하게 먹고 똥도 많이 싸지. 생태계의 에너지 순환에 가장 많은 도움을 주는 것이 곤충의 애벌레야. 지구에 식물이 자리 잡고 곤충이 나타난 뒤 거대한 동물들이 생겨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해. 질문입니다. 곤충의 몸에서 척추의 역할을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몸이 마디로 이루어진 동물을 절지동물이라고 합니다. 만일 몸이 마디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외골격과 탈바꿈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곤충은 처음부터 날개가 있지 않았습니다. 날개가 생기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새들은 날갯짓을 계속하지 않아도 하늘에 떠 있을 수 있지만 곤충은 그럴 수 없습니다. 곤충의 날개는 새의 날개와 어떻게 다르기 때문인가요? 곤충들은 쓰지 않은 날개들을 어떻게 이용하나요? 딱정벌레와 파리와 벌의 예를 들어보세요. 곤충들은 날개를 포개 접어 배 위에 바짝 붙입니다. 이 기술은 어떤 도움이 될까요? 곤충은 주위 온도에 따라 변합니다. 변온 동물이기 때문에 곤충에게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애벌레들이 생태계의 에너지 순환에 가장 많은 도움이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떤 동물을 곤충이라고 부르나요? 이. 종류가 참 많구나. 잠자리는 비행을 잘하기 때문에 다른 곤충들처럼 굳이 날개를 접어 숨을 필요가 없어. 하루살이도 날개를 접지 않는데 그건 하루 이틀 살기 때문에 짝짓기 상대를 찾는 것 말고는 관심이 없어. 메뚜기 넓적다리에는 통통한 알통 근육이 있어서 순간적으로 수축했다 늘어나며 힘차게 뛸 수 있지. 지구 동물의 팔십 퍼센트가 곤충인데 곤충의 팔십 퍼센트가 딱정벌레 무리야. 나비는 몸통에 비해 유난히 큰 날개를 지녔고 날개가 온통 털로 덮여 있어. 애벌레 때 입으로 실을 토해낼 수 있는 곤충이야. 파리의 뒷날개는 퇴화해서 평형 감각을 유지해줘. 덕분에 곡예 비행을 할 수 있어. 거꾸로 날 수도 있고 갑자기 방향을 바꿀 수도 있어. 질문입니다. 동물과 식물은 무엇이 다른가요? 다리의 개수를 기준으로 동물을 나누어 보세요. 곤충을 분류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잠자리와 하루살이는 날개를 접지 않습니다. 왜 접지 않을까요? 여치와 메뚜기는 어떻게 다른가요? 지구 동물의 팔십 퍼센트는 곤충이고 그 중에서 팔십 퍼센트는 딱정벌레 무리입니다. 딱정벌레의 개체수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삼. 번식밖에 관심 없어. 어른벌레의 목적은 오로지 번식이야. 사람들은 어른벌레를 곤충 일생의 황금기라고 생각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죽음을 앞둔 일생의 황혼기야. 반딧불이 수컷은 밤하늘을 날며 깜빡깜빡 불빛 신호를 보내. 매미 수컷은 종마다 다른 소리로 울어대. 메뚜기도 소리로 삭삭삭 하며 신호를 보내. 노린재나 나방은 냄새를 풍기고 나비들은 날개의 색깔과 무늬로 이성을 구별해. 질문입니다. 저자는 왜 얼음벌레를 곤충 일생의 황혼기라고 말했나요? 곤충들이 짝에게 신호를 보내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사. 어떻게든 살아남자. 곤충들은 대부분 위장색을 띠고 있어. 몸 숨기기의 기본이지. 풀밭에서 지내는 메뚜기는 초록색이고 흙에서 지내는 메뚜기는 흑빛이야. 그림자가 생기지 않도록 날개를 바닥에 착 붙여. 벽에 앉은 나방이 날개를 표면에 밀착시키는 이유야. 반대로 마음껏 색깔을 드러내는 경우도 있어. 독이 있는 것들은 화려한 색을 띈다는 걸 이용하는 거야. 이것을 경고색이라고 해. 대벌레는 나뭇가지와 흡사하고 제비나비 애벌레는 뱀을 닮았어. 꽃등에는 자기가 버린 양 위장하고 꿀을 먹어. 호랑나비 애벌레는 새똥을 닮았고 거품벌레 애벌레는 함부로 뱉은 침 같아.
질문입니다. 위장색이란 무엇인가요? 예를 들어보세요. 위장색처럼 곤충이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오. 우리는 곤충 없이 살 수 없어. 식물들의 꽃가루 받이는 바람, 물, 여러 동물의 도움을 받지만 곤충의 도움을 받는 종류가 절대적으로 많아. 숲의 천이 과정에서 하늘소 애벌레들은 경쟁에서 밀려난 병든 나무를 빨리 죽게 해서 숲의 거름으로 되돌아가는 속도를 높여줘. 비가 오면 물가에서 자라는 물풀들이 냇물로 흘러든 오염물질들을 걸러주지. 그리고 물속 곤충들이 썩어가는 부식질과 유기물을 먹고 살아. 물을 맑게 유지해 주는 거야. 사람들은 곤충으로부터 꿀과 약재를 얻고 비단옷도 입을 수 있지. 질문입니다. 농부가 밭에서 농작물을 키울 때 곤충은 어떤 도움을 주나요? 어떻게 곤충이 숲속 나무의 밀도를 조절할 수 있나요? 곤충은 물이 부패하고 탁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물을 맑게 할 수 있나요? 곤충이 사람들에게 공급해 주는 것은 무엇인가요? 곤충이 하는 조절 서비스는 무엇을 말하나요? 여러분은 이 책을 읽으며 어떤 점이 가장 놀라웠나요? 왜 그런가요? 곤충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나요? 무엇인가요? 요즘 아이들은 과학 지식이 이전 아이들보다 훨씬 많다. 그렇지만 낱개의 사실을 아는 것에 머무를 뿐 사실들을 서로 연결해서 탐구하는 태도가 높아진 것은 아니다. 과학책을 볼 때 구체적 사실의 나열보다는 사실들 간의 관계를 살피는 것이 도움이 된다. 알고 있는 부분을 뛰어넘어 전체를 생각할 수 있게 한다.